5월 23일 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사무엘상 10장 17절부터 27절까지고요. 요절은 19절입니다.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 지파대로 1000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네, 사무엘이 이제 이스라엘 지파들을 모으고 왕을 세우는 장면입니다. 먼저 사무엘이 백성들을 불러서 미스바로 부릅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주신 말씀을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말이죠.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재난과 고통 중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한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셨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오셔서 많은 전투에서 이기게 하셔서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셨고 그 후에도 주변 많은 민족들로부터 건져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눈에 보이는 왕을 원했던 것이지요. 그 하나님을 오늘 표현대로 하면 버리고 왕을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왕을 세우십니다. 그런즉 이제 지파대로 1000명씩 나오라. 여기에 1000명은 분명 유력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각각의 지파들 가운데서 유력한 사람이겠죠. 그리고 그들 가운데 제비를 뽑았고 베냐민 지파 사울이 뽑히게 됩니다. 사울이 진보다리 사이에 숨어 있을 때 사람들이 가서 그를 데려오고 그렇게 해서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불렀다. 이제 사울을 왕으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왕의 제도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었다. 일종의 요즘으로 말하면 계약서죠. 왕이 이제 서게 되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고 왕은 어떤 권리를 가지게 되고 또 백성들은 어떤 의무를 지게 하는 그런 내용들을 기록한 것이겠죠. 그것을 책에 기록하여서 하나님 앞에 두었고 사울도 이제 백성들도 각각 집으로 돌아갑니다. 사울은 기브아가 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브아 집으로 돌아갈 때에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이 함께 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을 어떤 따르는 사람들이라 해야 되겠죠. 이들은 하나님께 감동되었고 유력한 자들이라고 표현되는데 일종의 군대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울과 함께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어떤 불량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왕을 원했는데 또 사울이 인물도 좋고 키도 컸지 않습니까? 그런데 불구하고 이들 눈에는 마음에 안 들었다는 겁니다. 베냐민 지파였기 때문에 아마 그랬겠죠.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면서 멸시하고 예물을 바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왕을 선택한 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해준 왕도 만족해야 하지 않고 반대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왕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분명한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신 하나님, 또 여러분 삶 가운데 그 확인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들고 왕이신 하나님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